네, 안녕하세요. 손이가요 채널의 손지현입니다. 너무나도 기다렸던, 여러분들이 정말 기다리셨던 모델 Y에 대한 소식입니다. 테슬라의 섹시 시리즈 중 마지막 모델 Y가 드디어 한국에 전시가 됩니다. 엊그제 테슬라에서 받은 메시지, 2021년 1월 13일 테슬라 갤러리 롯데백화점 영등포점의 1층 팝업 스토어에서 전시가 된다고 이제 모델 Y의 실루엣이 보이는 그런 사진과 메시지를 받았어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궁금한 건 가격이 진짜 궁금하잖아요. 왜냐하면 올해부터 보조금이 조금은 달라졌기 때문이에요. 정확한 2021년 전기차 구매 보조금 액수는 2월이 돼야지만 결정이 될 거고요. 정부 지원금은 최대 700만 원 정도로 가닥이 잡혀 있으며 지자체는 여러 변수가 있어서 아직은 확실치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보조금 총액이 1,000만 원 선에서 결정이 될 것으로는 보입니다. 2021년 달라지는 지원책 중 하나가 전기차 보조금 상한제 도입입니다. 차값이 9천만 원이 넘게 되면 보조금 혜택이 제외가 돼서 6천만 원 초과 9천만 원 미만인 차량은 기존 보조금의 절반만 지원하는 내용이 핵심입니다. 단 차값 기준은 부가세를 제외한 공장도 가격, 개소세, 교육세를 합한 가격이 6천만 원 미만이면 실질적으로 6천만 원이 상회한 차량도 완전한 보조금 지원 혜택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중국 모델 Y 가격을 보면 롱 레인지가 5,683만 원, 퍼포먼스 차량이 6,185만 원이고요. 예고된 가격보다 인하된 가격으로 출시가 돼서 한국에서도 보조금 100%를 기대해 볼 수가 있지 않을까요? 미국에서는 처음에 모델 Y는 롱 레인지와 퍼포먼스 모델만 있었지만 지금은 4천만 원대의 스탠다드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아마도 한국에서도 스탠다드를 만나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보조금을 받을 수 있게 스탠다드 롱 레인지는 가격에 맞게 나올 듯 합니다. 현재 모델 Y의 한국 내 출시 현황을 보면 1회 충전 시 주행거리를 인증받은 것으로 보도되고 있습니다. 국내 공식 주행거리는 20인치 휠 기준으로 511km입니다. 진짜 엄청난 거예요. 지금까지 테슬라 Model X 그리고 3 오너로서 테슬라는 뻥연비가 아니라 정직한 주행거리를 표시하기에 511km는 어마어마한 거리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게다가 슈퍼차저로 15분 충전 시 270km 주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또한 전기차는 판매만큼 중요한 게 충전시설을 잘 갖추는 것인데요. 올해 V3 슈퍼차저를 전국의 27곳에 설치를 한다고 합니다. V3 슈퍼차저는 기존 충전소보다 2배가량 빠른 250kW의 속도로 더욱 빠르게 충전이 되어 5분 충전에 120km를 주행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가격 다음으로 궁금한 건 언제 인도 받을 수 있을까인데요. 아직 주문도 되지 않기에 1분기는 어렵지 않나 싶어요. 들리는 소문으론 3월까지 선박 스케줄에는 Y는 없다고 합니다. 상반기 출시될 현대 전용 플랫폼 eGMP를 활용해 처음 내놓는 준중형 아이오닉 5랑 비슷한 시기에 경쟁이 될 것 같은데요. 아이오닉은 당연히 6천만 원 아래로 나올 것 같습니다. 하나 살짝 알려드리자면 히든 도어인 건 많이들 들으셨을 거고 모델 3와 아주 비슷한 방식입니다. 무튼 새로 나올 모델 Y가 너무 기대되고요. 저는 이게 그냥 액세서리 사듯이 또 사지는 못하겠지만 발빠르게 리뷰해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에 13일에 모두 구경 가보세요 라고 말은 못하겠네요. 너무 조심스럽습니다. 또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